무서운 폭주족. 날씨 정말 좋다.
햇볕도 따뜻하고 평화롭고.
어, 평화로운 건 아닌 것 같은데.
하하, 먼지 마시는 너야.
먼지 괜찮니? 너 먼지 알레르기 있구나. 여기가 쓰레기장인 줄 아는 거야?
저대로 두면 안 되겠어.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한번 알아보자.
환경을 아끼고 사랑해야 하는데 이게 뭐야?
어, 길이 아닌 곳으로 간 것 같아.
오토바이 폭주족 때문에 주민들이 장사도 못하고 길거리 다니는 것도 무서워한다고 들었네.
네, 정말 골치 아픈 사건입니다.
주민들이 마음 놓고 살 수 있게 뭔가 방법을 찾아야 하네.
제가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같이 갈게요.
너희가 같이 가면 나도 든든하지.
음, 야. 자, 경찰이다!
아, 하하하. 아, 안녕하세요, 서장님. <laughs> 여긴 어쩐 일이세요?
자네들 공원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달리면 안 되지.
어, 아유, 죄송합니다. 저흰 여기서 달려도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표지판 못 봤어요? 저기 보세요. 빨리 달리면 안 된다고 돼 있잖아요.
어? 어? 아유, 과속 금지 표지판이 있었네. 아, 저게 있는 줄 몰랐어. 우린 여기 공원이 아주 예쁘길래 들어와 본 것뿐이야.
이제 그만 나가주게. 자네들 때문에 아이들이 무서워하잖나.
아, 얘들아, 미안. 조용히 구경만 하려고 했는데 좀 시끄러웠니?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갈게요.
다시는 우리 마을에 나타나지 마. 요즘 자네들 하는 짓 정말 마음에 안 들어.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럼 가자. 어? 네. 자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다들 알지? 예. 응.
스피더, 나 저 아저씨 말 못 믿겠어.
나도 그래.
폭주족이 없어지니까 정말 좋다.
먼지도 안 나고. 이제야 제대로 숨 좀 쉬겠네. 봐, 재채기를 안 하니까 나도 얌전하잖아.
어...
얘들아, 괜찮아. 겁먹지 마.
맥타이거 삼촌 앞에선 착한 척하더니 그대로 두면 저 못된 버릇을 절대 안 바꿀 거야.
저 아저씨들을 우리 마을에서 쫓아낼 방법을 찾아보자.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부릉부릉 따라와.
<laughs>
저기 부탁인데요.
응?
우리 마을을 떠나주세요. 다른 데 가서 노시면 안 돼요.
하!
어, 어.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우리 친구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에이, 꼬맹이 녀석. 할 말 끝났으면 이제 가봐.
아직 안 끝났어요.
응?
아저씨, 저랑 시합해요.
어? 너랑? <laughs> 지금 농담하는 거냐?
제가 이기면 아저씨들 모두 우리 마을을 떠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기면?
에리가 이기면 우리가 경주장을 차지하는 거 어때?
알았어요.
아, 좋아, 너 후회하게 될 거야. 보나마나 내가 이길 테니까.
그건 해봐야 알죠.
네,
지피시티에 미리 작별 인사라도 하지 그래요.
네. 친구들 앞에서 망신당할 네 걱정이나 해.
망신 당하는 쪽은 아저씨일걸요.
앞서가니까 좋냐, 꼬맹아? 내가 일부러 뒤에서 달려주는 거야.
너무 자만하지 마세요. 경주에서 지고 속상한 쪽은 아저씨가 될 거예요.
좋았어. 이제 슬슬 앞으로 나가볼까? 으아! 으아! 경주장 빼앗기면 다시는 여기 못 올 텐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라, 꼬맹아. 예! 음.
우와, 큰일 났다! 아! 고마워, 피티.
으아, 어, 어떡해! 큰일 날 뻔했다.
스피더! 이제 결승점이 얼마 남지 않았어. 제트 엔진을 써!
좋아. 어, 경주에서 졌으니까 이제 우리 마을을 떠나주세요.
어? 얘들 때문에 그래. 너희 때문에 경주가 엉망이 됐잖아. 아, 어, 미안. 헤, 상관없어. 이런 좁고 촌스러운 경주장 너희나 마음껏 써. 치, 예, 치.
스피더, 네가 해냈어.
아니, 우리가 해낸 거야. 너희 도움이 없었으면 못 해냈을 거야. 우리 모두 힘을 합했기 때문에 더 강한 상대를 이길 수 있었던 거라고. <laughs>
치.